자, 오늘은 어, 코 밑에 코 밑에 여기가 입이면은 여기죠. 인중입니다. 인중. 인중 부위를 어, 설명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인중은 어, 될 수 있으면 선이 명확한 게 좋죠. 이렇게 꼿꼿하게 표시가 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인중도 나이에 따라서 이제 이 선이 자꾸 명확해지질 않아요. 그리고 골도 조금 깊은 게 어느 정도 깊이를 유지하는 게 좋은데, 이것이 나이가 들면서 자꾸 펴지기도 하지만은 어, 태어나면서부터 이 인중 부위가 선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죠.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인중 부위는 어, 음과 양이 음, 임맥이라는 음이 올라오고요. 올라오고 올라와서 이것이 인중을 통과하면서 양으로 바뀌죠. 그래서 음양이 교차하는 지역입니다. 음양이 교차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제 기가 끊기, 끊긴다. 그걸 기절이라고 그러죠. 기절. 예, 기가 끊겨버려요. 어, 그래서 이제 사람이 기절해버리죠. 예, 졸도하죠. 기절했다, 졸도한다. 어, 그러니까 기가 끊겼기 때문에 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양을 이어주는 부분이 바로 인중이기 때문에 여기를 어, 그 침을 놓든지 강하게 자극을 주든지 하면은 대부분 깨어납니다. 예, 깨어나는 것이 음양을 연결해 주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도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는데, 예, 바로 이제 우리 몸에 있는 기의 실체입니다. 기. 이것이 이제 경락 에너지죠. 에너지인데 여기서 주로 말, 예, 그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음양이에요. 음양. 음양의 에너지인데 마이너스와 플러스, 마치 전기가 음전기하고 양전기가 잘 교류가 돼야, 소통이 돼야 전구에 불이 오듯이 인체도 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에너지가 유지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그 아무리 떠들어도요, 어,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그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나 현대의학은 그런 그게 강하죠. 근데 요즘은 그 현대의학 하는 의사들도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예전에 그, 그 수십 년 전에 이제 의사 면허를 따서 하시는 분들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아예 그 현대의학을 전공하고는 한의학 그 다시 가서 한의학을 또 전공한다든가 이렇게 복수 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죠. 그리고 아, 오히려 또 옛날 어른들 중에요, 그 의사분들 중에 또 동양의학을 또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또 제법 있습니다. 근데 철저하게 이런 걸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뭔가 뭐 비과학적이다. 도대체 과학이라는 그 의미를 어떻게 부여를 하는지, 요즘 뭐 과학, 과학 하도 말이 많은데 도대체 과학이라는 개념을 어디서 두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가 바로 어, 음양이 교차되는 곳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이제, 이제 여기를 구급혈로 쓰기도 하는데, 한 가지 더, 어, 참고를 하실 거는요. 어, 인중 부위가 예를 들어서, 어, 꼬리뼈 있죠. 척추가 쭉 있으면 척추 밑에 제일 밑에 꼬리뼈가 있습니다. 이 꼬리뼈가 아프신 분들 많아요. 예, 특히 앉아서 생활을 한다든가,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로 이제 공부를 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앉아 있는 시간이 많죠. 또 상담을 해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한두 시간이 아니다 보, 아니, 아닐 때는 그 한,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길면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하든 책을 보든 아니면 뭐를 하든 연구를 하든 하다가 좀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쭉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한 네 시간 뭐 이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 꼬리뼈 있는 데가 뻐근하게 아프죠. 그러니까 이때는 인중에다가 자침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 낙상을 해서 엉덩방아를 찧었는데 꼬리뼈가 아프다. 그럴 때는 인중에 자침하면 풀려요. 쉽게 풀립니다.
예. 그렇게 고생하는 사람, 그것도 고생, 고생을 좀 오랫동안 하는 사람들도 더러 많습니다. 모르니까. 예. 여기서도 한 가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꼬리뼈 아픈데 인중에 침을 놓을까? 예. 이 꼬리뼈 있는 데서 이 기가요, 자, 양이 내려옵니다. 위에서 쭉 등뼈를 타고 내려와서 꼬리뼈에서 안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이렇게 말려 들어가서 복부로 해서 임맥이 올라오는데, 여기에서 기의 정체가 많이 심할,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머리 쪽에서 내려오는 기가 정체되죠, 여기서. 그리고 복부로 올라가는 음이 정체가 되죠. 예. 그래서 저는 꼬리뼈를 되게 중시합니다. 예. 특히나 어, 저하고 교류가 있으신 분들은 그 같이 대화를 나눈 적도 있지만은, 갑상선이 여기 있죠. 목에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것도 임맥, 임맥에서 양쪽으로 뻗어 있어요. 갑상선을 해결할 때는 반드시 이 꼬리뼈 안으로 해서 이 부분에 경맥, 경맥, 그 임맥, 임맥으로 올라가는 동맥의 순환이 되지 않으면은 갑상선은 절대로 고칠 수가 없습니다. 갑상선의 물혹이요, 물혹이든 뭐 결절이든 하여간 혹들이요, 무지막지하게 있는 사람도 있었어요. 예, 그런 분도 여기로 해결을 했다 그러면 믿깁니까? 경락 에너지라는 건 정말 무서운 겁니다. 예, 어쨌든 여기에서 만약에 경맥이 정체가 됐을 때 갑상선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에요. 당연하겠죠. 임맥 전체 올라가서 머리 쪽으로 내려가는 동맥 전체, 거기에 해당하는 어떤 좌우로 경맥을 보시라고. 십이 경맥에 다 영향을 미쳐요. 예. 자, 그 침을 하시는 분들이 자꾸 백회만을 중시하는데, 백회도 중요하지만은요, 이 꼬리뼈, 장강이라 그러죠, 혈자리. 근데 장강에다 그냥 자침을 가볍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안 돼요. 자침을 해보면요, 자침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근데 이 막이 단단하게 쳐져 있어요. 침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그 수기법을 잘해서 그걸 뚫어야 돼요. 보통 보면은 혹이 많은 사람들, 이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혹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 막이 거의 단단하게 한 네 개 정도까지 막이 나옵니다. 그것이 자침할 때마다 한 막이 풀어지게 돼 있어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걸 풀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인중에, 인중에, 자, 인중에 문제가 있다. 예를 들어 선이 명확하지 않다. 뭐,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데 그걸 떠나서요. 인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에 뭔가 흉터같이 이렇게 나 있는 거. 예, 딱딱하게. 이게 무슨 그 외상으로 인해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인중 다치면 그런 게 생기, 그런, 그런, 그것도 영향을 미쳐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색소같이 점 같은 것이 있다든가, 사마귀 같은 것이 있다든가, 음, 아니면 여기를 갖다가 완전히 다리미로 다린 것 같이 그냥 평평하다든가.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떤 일들이 발생하느냐. 이건 주로 부신 기능을 보시면 맞을 겁니다. 그 부신 호르몬, 예, 그 다음에 성호르몬, 이런 것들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불임이 많아요. 안 그러면 성기능 장애가 되게 많아요. 예. 그 다음에 인중이 짧은 경우가 있죠. 너무 짧은 경우, 그런 경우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너무 길어도 문제지만 너무 짧아도 문제입니다. 예. 우리가 그 이제 태어나면서 이제 약간 언청이 같이 돼 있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죠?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것은 부신 기능하고 연관이 많다. 음, 그러면은 만약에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 밑에 따줘야 돼요. 예, 한의사분들 아시죠? 침사분들은 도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로 해서 피아로 해서 이걸 다 따줘야 됩니다. 되게 무시무시한 것 같죠? 그렇지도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인중 양옆에 선을 명확히, 요즘은 미용 삼아서도 그 선을 명확히 하기 위한 그 성, 그 미용을 하지요. 성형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을 따라서요, 이 인중 양옆에 골의 등선마루의 선을 따라서 매선을 자침해 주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저걸 좀 살려주는 것이 좋다. 음, 그래서 인중의 이 부분은 결국은 음양이 교차하는 부분입니다. 음양이 교차해서 음양을 잘 살려줘야 십이 경맥으로 가운데 센터 에너지가 퍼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인중에 문, 인중에 뭔가 문제가 있을 때는 음양의 경맥 에너지가 문제가 있다. 여기서 반드시 어디를 살피냐, 꼬리뼈를 살피셔야 됩니다. 꼬리뼈를. 대부분이요, 꼬리뼈를 옆면에서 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돼 있죠. 예, 옆에 이 위에가 이렇게 그래서 옆면에서 봤을 때 꼬리뼈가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안 좋은 사람들 보면 다 이렇게 돼, 안으로 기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벌써 이분 이렇게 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양의 기운이 다시 나오는 데 있어서, 들어가고 나오는 데 있어서 어, 불리한 조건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예, 그 내장기관이나 이런 데도 인맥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예, 문제들이 더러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분들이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관리를 하실 때는 이 두 개를 같이 살펴서 같이 살펴서 관리를 해줘야 되고, 불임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에 어, 실제로 불임 치료를 할 때는요, 불임을 해결할 때는 이 꼬리뼈 부분을 잘해주고 인중 부위도 사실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네. 뭐 요즘은 애기를 안 낳으려고 그러죠. 우리나라 출산율이 영 점 칠 명입니다. 영 점 칠 명. 안 낳습니다. 이대로 가면요, 절대 안 낳아요. 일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노인 인구는 굉장히 많아지는데. 예. 그런 사회적인 환경도 문제가 되겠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불임 때문에 환경은 애를 갖기 어려운 환경으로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고, 식생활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애를 그 지금은 그래도 좀 나아졌지만은 불임 치료 한번 하려 그러면 아파트 한 채 날라갔습니다. 예전에는 어렵지도 않은 건데. 예. 저는 애들을 각, 정말 애들 많이 갖게 만들어 줬어요. 줘봤어요. 저 나름대로의 방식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때만 잘 맞춘다면.
도저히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이상할지 몰라도 현재 배우자하고는 애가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건 제가 역편에서 그 생활역학에다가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러한 요소들이 바로 부신에 있다. 그리고 자꾸 뭐, 뭐 성기능 장애 어떻고 저떻고 뭐 전립선 어떻고, 그 물론 전립선도 중요한데 남자들 또 여자분들 마찬가지 불감증도. 근데요, 인중하고 꼬리뼈를 하셔야 돼. 예, 전립선이나 그 다음에 여자분들 생식기 주위로 해서 습이 많을 때, 그럴 때 이제 그런 영향이 많지만은, 예, 그것도 제가 나중에 성기능을 높이는 방법, 좋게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 주겠지만은, 거기에도 부신은 절대 빠지지 않는다. 예, 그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부신이 나왔잖아요. 부신이라는 것은 이 콩팥이 있다면은 콩팥 위에 붙어 있는 요런 내분비 기관입니다. 그럼 콩팥이 어떠냐? 콩팥. 콩팥은 어, 여기입니다. 여기. 이 부위. 콩팥이 나쁘잖아요. 이 부위가 새카매요. 거무튀튀해요. 그리고 무슨 화상 입은 것 같이, 화상 입어서 나중에 그 흉터가 생긴 것 같이 더 이게 뭐가 거칩니다. 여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뺨에서, 뺨에서, 뺨에서 여기, 여기 보면은 귀 앞에 이렇게 만져보면 폭 들어간 데가 있어요. 여기 뼈가 있죠. 이렇게. 예. 여기 부분, 이 부분이 콩팥을 진단할 때는 그 부분을 보셔야 돼요. 예. 그 부분이 색깔이 아주 유난스럽게 짙게 이렇게 줄같이 난다든가, 그 다음에 여기가 막 긁어서 만약에 흉터가 흉이 진 것 같이 난다든가, 막 심한 경우에는 무슨 화상을 입고 나서 흉이 생긴 것 같다든가, 예, 이런 형태로 되어 있을 때 바로 거기에서는 이 신장 기능을 보는 거고요. 인중에서는 부신 기능을 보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인중을 볼 때는 반드시 어디를요? 꼬리뼈를 같이 봐라. 왜? 음양의 메인 센터 에너지가 잘 도느냐 못 도느냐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꼬리뼈 상태가 심상치 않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때는 갑상선도 의심해 봐야 되죠. 그리고 귀에서 보면은 그럴 때 귀를 통해서 제가 귀 진단할 때 있죠. 갑상선 부위의 진단법이 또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매칭이 딱 됐을 때, 아, 이분은 갑상선에까지 영향을 미쳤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인중은 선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골 부위에 이런 흉이라든가 검은 반점이라든가 아니면 색소라든가 사막이라, 사마귀 같이 뭔가 났다든가 이런 것들이 없이 깨끗해야 음양의 경맥 기운이 좋은 거고, 그로 인해서 무슨 성기능이나 아니면은 어, 그 불임적인 요소, 예, 임신의 요소, 또 그 정, 여자들 같은 경우 정상적인 가임기에는 정상적인 생리현상 같은 것들이 잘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죠. 뭐겠어요? 스트레스에 대해서 자신이 대응할 수 있는 에너지가 충분해요. 여기에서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잖아요. 그죠? 예. 스트레스에 대항할 것이냐, 회피할 것이냐. 예. 그런 점을 잘 또 살펴볼 수도 있는 겁니다. 거기까지, 거기까지도 볼 수 있는 거예요.